언니 마이크 꺼져 있어.
뒤에 배경이 저색이라서 깜짝 놀랐네. 불교대학 하는 줄 알았네. <laughs> 불때 미팅 배경이 저색이거든. <laughs>
아,
회색빛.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 내 배경 말하는 거예요?
음. 뒤에 뒷배경 항상 저색으로 다 통일하고 같이 하거든.
아, 아,
준비된 예비 학생.
음.
<laughs>
그래서 이제 벌써 시작하려고 뭐 지시사항을 따르고 있나? 이랬지. 이제 곧 끝나니까.
<laughs> 아, 오늘은 그 소파에 앉아가지고,
응. 그러셨구만요.
에어컨과,
에어컨과.
에어컨. 한국은 벌써 덥나요, 언니?
그렇지.
네, 지금 막 30도 가까이 가려고 하고 막, 음.
벌써? 벌써? 하긴 6월이구나.
30도 넘었다고 그러던데.
한순간 뭐 어제는 좀 30도 넘었다 그러더라고. 근데 또 실내에 있으면은 에어컨 때문에 잘 못 느끼고
아, 음, 음. 아, 온 동네가 이제 에어컨 때문에 바깥은 뜨끈뜨끈하게 데워지겠네. <laughs> 이제 여름 되면 이제 그냥 펄펄 끓는 대로 가겠네.
그러겠죠, 이제.
자, 그러면 다들 2까지 읽어오셨습니까들?
네, 그런.
2까지였어요? 언니? <laughs> 예, 맞다.
2까지.
그럼 다행이다. 후다닥 읽었습니다.
자, 꿈꾸고 일어납니다. <laughs> 바움가트너 3 시작해 주시죠.
그 꿈을 꾸고 나서 바움가트너 내부에서 뭔가가 변하기 시작한다. 연결이 끊긴 전화기에 벨이 울린 게 아니라는 것, 애나의 목소리가 들린 게 아니라는 것, 죽은 자가 의식적 비존재 상태로 계속 사는 게 아니라는 것은 그도 잘 알고 있다.
사회적 하강 이동의 극단적 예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 한 말씀? 그러자 애나는 대답했다. 감사합니다, 미스터 바움가트너. 내가 그 교수들에게 할 말은 이것뿐입니다. 니들이 지금까지 본 건 아무것도 아니야, 이것들아. 여기까지요.
오늘은 여기까지.
재밌네요. 또 한 주 쉬고 읽었더니만. 근데 이 소설이 짧아서 아쉬워. <laughs>
<laughs>
뭐랄까, 꿈에서 깨어나가지고 이제 막 정신을 다시 조금씩 조금씩 차리면서 풀어내는 얘기들이, 아, 이 거장 소설가가 마지막에 어떤 일을 통해서 자기가 쌓은 여러 가지 깨달음을 전할 것인가 약간 그런 서곡을 올리는 느낌이 좀 있었는데, 지금 그래서 첫 번째 프로젝트가 재혼 프로젝트라고 했을 때 난 약간 어? <laughs> 약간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물론 제일 뭐랄까 이 사람이 처한 상황에서 그러니까 그 누구냐 소설가 이 사람 이름이 뭐였지?
마운카트너. 아, 포로스터?
바움가트너 말, 포로스터.
포로스터.
포로스터랑 제가 바움가트너를 굉장히 동일시했던 모양이에요. 근데 폴 오스터는 폴 오스터고 바움가트너는 바움가트너고 지금 사별한 지 10년 된 호레비가 세상에 눈을 다시 번쩍 뜨고 나서 본격적으로 매달릴 수 있는 일이 재혼 말고 뭐가 있을까 생각해 보면은 어떻게 보면 당연한 일인데 왠지 재혼 얘기하다가 거의 끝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laughs> 그렇긴 한데 아무튼 그 초반에 그러니까 제가 읽어가지고 밑줄 그을 시간이 없었던 대목들이 좀 있었거든요. 과학적인 사실은 아니지만 자기가 이렇게 믿게 되고 느끼고 그런 거가 자기한테는 과학적인 사실보다 더 중요하다는 뭐 그런 얘기를 하는 장면이 되게 저는 폴 오스터의 목소리가 확 나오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그리고 저도 어쨌거나 요즘 들어서 요 몇 년 사이에 부쩍 느끼는 바기도 하고 과학적인 사실이라는 게 어떤 지식이라는 게 따로 있는 게 아니고 아무튼 그래서 그 소설이라는 걸 통해서 어떤 사실을 전달하는 허구를 통해서 뭔가 메시지를 전달하는 게 훨씬 강력하다는 거를 매일매일 이제 느끼면서 그런 비슷한 얘기를 하는 문구를 만날 때마다 새겨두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 얘기가 한 번 더 나와서 반가웠고 그리고 요 정도?
요 정도?
일단 요 정도.
요 정도.
응.
네.
아니, 원래는 이거 하기 전에 이제 달리기를 하러 나가려고 지금 달리기 옷을 다 입고 있거든요. 근데 이 나이키 이놈이 안 돼가지고 한참 씨름하다가 너무 짜증나가지고는 혼자 성질 내고 커피를 내려서 아, 책을 읽으라는 뜻인가 보다. 이러고는 책을 읽었단 말이에요. 아, 읽기 잘했다. 이게 또 쉬어가라는 뜻이었나? <laughs> 이러고 달리기니 따지 뭐 하고는 일단은 이거 그 챕터 2를 읽고 들어왔는데 저는 이 작가를 몰라요. 그래서 이 작가가 어떤 책을 쓰는지 아니면 어떤 필체를 갖고 있는지 잘 모르는 상태에서 지지난주에도 언니가 들어와라 해서 들어와서 이렇게 읽게 된 거잖아요. 되게 아무 정보 없이 진짜 읽게 된 거예요. 보통은 책을 읽을 때 좀 목차도 좀 보고 상상하고 좀 찾아보기도 하는데 이 작가는 아무것도 없이 진짜 그 배경도 없이 그냥 읽게 된 거라서 이 사람이 어디나 미국 사람인 거죠?
목차가 없습니다. 네.
그죠? 가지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읽었는데 되게 촘촘하다는 느낌이 느낌을 받거든요. 뭔가 되게 자세하고 촘촘하고 뭔가 이렇게 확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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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되어 있는 이런 그 정신, 그 뭐라 하지, 사고의 흐름이 이렇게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이런 느낌을 받는데, 그거와 동시에 그 문체는 문체인 거고 그냥 내용 자체가 일단은 사별한 부인을 자꾸 생각하면서 이야기를 풀어나가잖아요. 그래서 저는 갑자기 왜 또 갑자기 이 시점에서 왜 울컥하지 하는 게 그 애나 20대부터 50대까지 40년을 같이 살았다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갑자기 저와 파트릭이 상상이 가는 거예요. 우리도 50대, 60대가 되면 70대가 되면 또 운이 좋아서 또 오래 살고 있으면 그 헤어지지 않고 살고 있으면 누구 하나가 <laughs> 같은 사람과 같이 살고 있으면 정말 나의 인생 반 이상을 함께하게 되는 건데 어떤 느낌일까? 뭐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갑자기 되게 뭔가 울컥했어요. 저희도 사실 20대에 만난 거고 저희 20대, 30대를 같이 보낸 사람이잖아요, 파트릭이. 아직까지는. <laughs> 그래서 그 생각이 들면서 내가 먼저 가거나 그가 먼저 가거나 헤어지지 않는 상태, 않는다면 어떨까? 막 이런 생각을 하니까 되게 좀 먹먹하고 그런 느낌도 든과 동시에 그 최근 들어서 그 폭싹 있잖아요. 폭삭도 보고 우리 같이 봤던 파친코도 그랬고, 그러니까 꼬먼니 시대의 그 청년들 있잖아요.
싹 속았수다. 음.
그 청년들이 갑자기 생각이 났어요. 저희가 살고 있는 제가 겪었던 그 청년의 시기와 나의 약간의 윗세대가 겪은 청년의 시기가 당연히 다르잖아요. 시대적 상황도 다르고. 근데 그 청년들이 주는 그 느낌이 있어요. 뭔가가 다를 수밖에, 당연히 다를 수밖에 없는데, 그 공통적인 어떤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음.
전쟁이나 뭐 이런 것 때문에 그랬을까? 약간은 시니컬,
나 전쟁 겪은 사람 아닌데.
<laughs> 아니, 그 베트남 전쟁이요.
<laughs>
그때 이후로, 그러니까 50년대, 60년대, 70년대 분들의 그 느낌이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뭔가 올드하다 이게 아니라 저희 세대랑 또 다르니까 저희 때보다는 약간은 조금 더 시니컬이라기보다는 사회적으로 더,
음. 혼돈의 시기?
그래서, 네, 그 약간 무라카미 하루키 그 시대, 상실의 시대에 나오는 그 느낌도 좀 있고요. 저는 자꾸 그게 겹치죠, 왜? <laughs> 그 느낌이 있어요. 그 시대의 느낌이 있어요.
조금 뒤죠. 저는 <laughs> 아주 뒤라고는 말 못하겠지만 조금 뒤.
<laughs> 그러니까 저에게는 이제 막연한 약간 우리 세대와는 다른 그런 느낌? 뭐 이런 게 좀 조금은 있어요. 조금 더 낭만이 있는, 훨씬 더 낭만이 있는, 서로에게 낭만이 있는 그런 느낌.
음.
시대 안에서 함께 낭만이 있는 그런 세대?
음.
저희는 약간 좀 더 개인적이고 가벼워진 것 같은데 우리 앞에 분들은, 앞 세대들은 훨씬 뭔가 더 시대적인 낭만을, 풍류를 지닌 사람 같은 그런 게 있어요. 저의 그냥.
저는 애나하고 바움가트너의 관계에서 저는 저의 반려자보다는 엄마와의 관계, 일단 헤어졌으니까 헤어진 이후에 이 바움가트너가 겪고 있는 어떤 마음 상태, 심리 상태가 챕터 2에서 나오잖아요. 거의 최근에 겪었던 그 순간들이 막 그렇게 갑자기 확 이렇게 올라오더라고요. 예. 물 안에 이렇게 막 집어넣으면 이렇게 뭐가 다 이렇게 떠오르듯이 지푸라기 같은 것들이 확 이렇게 부유물이 막 떠오르듯이. 그리고 보니까 메를로 퐁티도 나오고 현상학에 대해서 나오잖아요. 책의 전반적인 흐름에 쫙 깔려 있는 것 같아요. 자기가 겪고 있는. 그래서 그 느낌이 확 느껴지다가 갑자기 아까 또민이 얘기했듯이 챕터 3에서 확 깨면서 역시 이 아픔은 또 여자로 다시 재혼으로 연결이 되는가 하면서 살짝 깨는 상황. 챕터 3에서는 밑에서 흐르던 이 메를로 퐁티와 이런 느낌들을 4, 5까지 어떻게 끌고 갈까. 그래도 폴 오스터인데 저는 폴 오스터의 책은 읽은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제가 좋아하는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프랑스 아티스트가 있는데 그 아티스트하고 폴 오스터하고 콜라보로 했던 작업이 있어요. 근데 이제 그 작업의 느낌을 상상하다 보니까 이 폴 오스터가 어떤 소설을 썼겠거니 하고 상상하는 어떤 그림이 있거든요. 그거를 끼워 맞추면서 이렇게 가는 그것도 재밌는 것 같아. 내가 왜 그렇게 상상할 수밖에 없었을까 하는 얼개를 새롭게 처음 이렇게 읽어 나가면서 느껴지는 느낌하고 이렇게 내 느낌하고 이렇게 끼워 나가는 또 작년에 돌아가셨다고 했나? 이게 지금
이분이 나이가 좀 있으신 거죠?
이 양반이? 나이가 있죠.
그러니까 이게 느낌이 달랐던 게 최근 어린 느낌은 절대 안 나고 그렇다고 해서 완전 고전도 아닌데 그 느낌이 좀 있었어요. 물론 번역이라서 제가 그걸 다 뭔가 흡수는 할 수는 없는데 그래서 좀 달랐구나. 이 느낌상 나이가 좀 있으신 분인데 엄청 오래되신 건 아닌 것 같고 엄청난 그런 그 세대, 그러니까 약간 오래된 세대는 아닌 것 같은데 그렇다고 해서 현대는 아니고 막 이런 느낌이 있었거든요.
그 중간이었어요.
음.
네. 아, 그랬구나.
이게 아마
나이가 있으시구나.
그치, 무라카미 하루키하고 비슷한 세대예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폴 오스터가 47, 어머, 기가 막히게 둘이 2년 차다. 폴 오스터는 47년생이고 무라카미 하루키는 49년생이네요, 보니까. 폴 오스터는 작년에 딱 1년 됐어요. 1년 전에 사망했고 무라카미 하루키야 뭐 아직까지 글을 쓰고 있고.
그래서 겹쳤나 보다. 그러니까 그 파친코에서 이민진 작가가 그 시대의 사람들도 조금은 담아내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그 시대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 전 시대를 표현하는 거랑 그 시대에 살았던 사람이 그 시대를 표현하는 거랑 좀 느낌이 다른데 어쨌든 이 뭐라 그러죠? 뉘앙스라게 하기보다 뭔가 이렇게 공통적으로 가는 건 있는데 아무튼 그 느낌을 받았거든요. 이 시대를 뭔가 더 알고 있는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맞아요. 파친코 임진진 작가의 부모 세대쯤 될 거예요. 뭐 또민 어머님, 아버님 연배 정도 되실지 않을까? 뭐.
네. 근데 뭐 사고방식이나 이런 거는 또 다르죠. 미국의 그 나이 세대하고 우리나라 그 50년대, 저희 부모님 둘 다 51년생이신데 사고방식은 좀 많이 차이가 있는 듯. 우리 엄마 아빠가 옛날에 막 그런 자취방에서 막 이렇게 열정적으로 막 이렇게 했을까 싶은 것이 <laughs> 전혀 상상이 안 되는.
그렇지. <laughs> 자취방에서. 상상 안 되지만은 속속들이 알고 보면 알 수 없는 듯.
뭐 그럴 수도 있죠.
우리가 이제 뭐 경험하고 본 바가 없기 때문에 알 수는 없는 듯 그들만의 또 안에서는 또 치열하게 사랑했을지도 모르는.
맞아, 맞아.
옛날에 제가 한창 취재하고 그랬을 때 이상한 사건들 되게 많았었거든요. 젊은 애들. 걔네들이 했던 뭐 비디오라든지 이런 걸 막 보고 있으면서 취재를 해야 되니까 뭐 그런 이상한 비디오도 같이 보고 이랬었거든. 근데 그런 얘기를 하다가 한참 선배뻘 되는 사람들이 얘기하면서 옛날 얘기를 해주더라고. 60년대 학교 다니고 이러면서 이런 일이 없었을 것 같냐고. 이거보다 더한 일이 있었지만은 세상에 나올 만한 방편이 없었기 때문에 그게 밖으로 노출이 안 됐을 뿐이지.
그렇지. 그렇지. 억눌린 어쩌.
똑같은 일이 더한 일도 있었다고 그 얘기를 해주는 게 생각이 나네요.
<laughs> 읽으면서 맞아. 그것도 되게 애나가 같이 있던 하숙방 같은 co-living이라고 해야 되나 요즘 말로는 coloc, 프랑스 말로 coloc이고 아무튼 같이 자취하는 그 환경에 대해서 얘기하면 저도 사실은 비슷한 일을 겪은 적이 있어가지고 그 거리에서 그런 일이 일어났던 건 아니지만 어떻게 보면 더 무서운 방에서 자다가 들어온 강도한테 진짜 다 털릴 뻔해가지고 그때 애나랑 비슷한 심정으로 약간 내가 이렇게 죽는구나.
친구.
<laughs> 그렇게 눈앞에서 이렇게 막 생각이 막 돌아가다가 내가 이 얘기를 또 얼마 전에 딸 여름이가 엄마는 무슨 일로 그랬더라?
음.
아, 같이 영화를 봤는데 며칠 전에 주말에 영화를 봤는데 무슨 학교에서 아버지가 돌아가셔가지고 그래서 굉장히 불행하게 학교 생활을 하다가 대들어가지고 선생님을 쳐가지고 정학 먹고 방에서 전자발찌하고 3개월 동안 못 있어야 되는 애가 있었어요.
음.
근데 걔가 결국은 옆에 이웃이 시리얼 킬러임을 밝혀내게 된 거거든요. 근데 약간 스릴러 영화잖아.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그걸 보고 나서 여름이가 엄마는 저렇게 생명의 위협을 느껴본 적이 있냐고, 되게 무서웠던 적이 있냐고 그러더라고요.
음.
그래가지고 나 있어. 그 주섬주섬 얘기를 했는데 얘가 또 너무 무서워하는 거야. 그 얘기를 듣고. <laughs>
그치, 제일 가까운 사람이.
너무 감정이입이 됐나 봐. 근데 아무튼 그러니까 자고 있는데 눈을 탁 떴는데 어떤 사람이 나 내려다보고 있었거든요.
어,
그래가지고 그러더니만 뭐 어딜 안 가고 가위질하는 소리가 들리는 거야. 그래가지고 가위질하는 소리가 들리니까 나 이렇게 죽나? 내가 먹고 잔 그 맥주병이 빈 병이 하나 있었는데 내가 이거를 들고 어떻게 해볼까? 막 그러다 아니야. 그러다가 역전되면은 어떻게 안 되지? 막 이런 생각을 막 하다가 그 사람이 손을 내밀어 보라고 그랬나? 그래가지고 그때는 진짜 머릿속이 하얘지면서 소리를 꽥 질렀거든요. 그래서 도망갔어, 결국은. 근데 애나가 그 사람이 일단 없어졌지만 계속 뛰었다는 게 너무 공감이 된 게 저는 막 소리를 지르면서 이웃을 깨우고 이웃이 또 경찰을 부르고 하여튼 막 그런 일이 있었어요.
음. 음. 음.
근데 알고 봤더니만 그게 다세대 주택이었는데 그 다세대 주택이 다 털린 거였어. 이제 다 털렸는데 제가 그때 반지하 방에 살고 있었고 쇠창살이 없었어요.
어.
그 담 안에서는 그냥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거여가지고 들어왔는데 아니.
파리? 한국에서?
한국에서. 한국에서.
저 지금 딸인 줄 알고.
아니야. 파리 아니고 한국이었어. 그 대학교 3학년 때. 그래가지고 애나 나이랑 비슷하네. <laughs> 그 집에서 나왔지.
어.
반지하, 제 오랜 반지하 생활을 청산하게 된 계기가 됐죠.
그치. 맞아. 음.
<laughs> 아무튼.
파리에서는 그런 일들이 제법 주위에 많았었거든.
그러니까 그 놈도 약간 얼치기였던 거지. 그러니까 들어와서 봤는데 여자 혼자 자고 있으니까 어떻게 해볼까. 그 가위질이 제가 벗어서 걸어놓은 티셔츠를 가위로 자르고 있었던 거였어.
어.
묶는 걸로 쓰려고. <laughs> 아, 그러니까 처음에는 진짜 나를 노리고 들어온 건 줄 알고 진짜 엄청나게 무서웠던 며칠 동안.
어떡해. 무섭다.
근데 그 집이 다 털렸다는 걸 알고 나서 조금 마음이 놓였어요. 지금 우리 동네도 약간 그런 거를 연상시키는 주택가인데 우리는 대문도 다 열어놓고 있거든요. 이제는 CCTV랑 이런 게 워낙 일반화돼서 그런지 아니면은 여기는 뭐 그러니까 훔칠 거 있는 집 없는 집이 너무 뚜렷하게 구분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별로 치안에 막 그렇게 신경 쓰이는 그런 환경은 전혀 아닌데 그때만 해도.
음. 음. 음.
아무튼 그래서 그게 갑자기 확 겹쳐지고, 아, 그리고 또 그 뭐냐, 바움가트너 씨가 25에 살던 그 집을 묘사하는데, 아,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집이 막 오버랩되면서 야, 그래도 바움가트너 씨는 욕조라도 있는 집에서 사네 말이면서 <laughs> 내가 남편이 얼마 전에 욕조가 없어서 너무 불편하다고. 그러니까 집에서 목욕을 못 하는 게. 그런데 약간 뭐랄까, 뭐 작가의 취지랑 부합하진 않지만. <laughs>
<laughs> 완전히 전반적으로 확 몰두하다 보니까 막 구석구석 그 상황 안에 있는 거지, 그 지금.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재주가 있네, 이 사람이. 그 현상학적으로 이제 환경을 잘, 환경의 그 뭐랄까, 특징적인 부분을 딱 캐치해가지고 그 센 씬 안에 딱 이렇게 독자를 집어넣는 재주가 아주.
아까 윤지님께서 얘기하셨던 얼개가 아주 제대로 확 짜여진 느낌이 든다 했잖아요. 배경 설명도 그렇고 몇 분 몇 초를 설명하는 것도 보면 그 상황 설명도 그렇고 그 상황에 연결되는 내면 묘사하는 것도 보면 굉장히 치밀한 게 느껴져요.
맞아요. 빠지게 이렇게 싹 젖어 들어오게.
재밌게 읽고 있습니다. 역시 소설은 같이 읽어야 맛이야. 같이 읽으니까 너무 재밌는 것 같아. 문학 읽는 재미를 이 꼼북하면서 다시 느끼는 것 같아. 욕망이 있다면 좀 긴 책을 같이 읽고 싶다는 생각이 있는데 토지도 그렇고 사실 죄와 벌 같은 것도 같이 읽고 좀 얘기하면 참 재밌겠다. 인물 하나하나 그런 욕망이 있는데 참 아쉽네요.
<laughs> 토지 얼른 오셔야 될 텐데, 희원 언니.
<laughs> 그러니까.
<laughs>
<laughs>
시간이 애매해서 토지가 9월부터 5권부터 시작하거든요. 우리가 지금 한 달에 한 권씩 이렇게 넘어가고 있으니까.
잘 읽고 계신가요?
그러니까 윤지가 읽고 있으니까 그게 이제 같이 저도 진도 맞추려고 따라가고 있으니까 그래도 안에 인물들 얘기는 드문드문 나누고 있어서 좋네요. 재밌어요. 토지 꼭 따라오십시오.
난 다음 차 타야 될 것 같은데 9월도 빡빡해. <laughs>
아니 그러니까 천천히 조금 조금씩 이제 읽고 있다가 5권에서 딱 안 만나더라도 어느 권에 좀에서 달달이 한 권씩 넘어가는 건 아니까 나중에 어느 순간에 그때 맞추면 되잖아.
<laughs>
그렇게 하게 되면 20권
몇 권까지 있어요, 근데 그게?
20번.
몇 권까지 있어? 아.
있으니까.
내년에 끝날 거예요.
내년에 같이 끝나는 순간만 맞추면 되니까.
예.
그래. 그러면 또 해볼만 하겠다.
중간중간 할 얘기가 진짜 많아요. 예, 되게 재밌어요.
그러니까 너무 재밌어. 그러니까 언젠가는 만나서 얘기할 수 있기를.
정말 재밌어요.
노력해 보겠습니다. 저는 요즘도 그 뭐시기냐 미들마치를 야금야금 못 읽은 1 권을 야금야금 읽고 있습니다.
네. 음. 다시.
아니 내가 그 뭐지 그 제일 러블리한 커플 스토리를 많이 놓쳐 가지고 도대체 러블리한 그 커플은 어떻게 만나고 사랑했길래 사람들이 이 커플을 이렇게 이뻐하나 궁금해 가지고.
그 어.
아, 저기 누구냐. 누구죠? 둘째 아들이랑, 아니, 둘째 아들이랑 그쪽, 아, 이름 다 까먹어버렸네.
어. 그 철부지 아들이랑 <laughs> K 장녀가 아니고 그 <laughs>
철부지랑 저기.
어어어.
이해가 가능한 커플이에요.
아 며칠 전에 맞아.
하여튼 음음.
그 밥을 밖에서 먹는데 옆 테이블에 할머니 할아버지가 오셔서 딱 앉았는데 메뉴판을 이렇게 딱 들여다보면서 <laughs> 깜짝 놀랐는데 그 뭐에 깜짝 놀랐냐면 할머니가 "육회 비빔밥 먹을까 자기야?" 이렇게 "육회 비빔밥 먹을까 자기야?" 이랬는데 우리 그 여름이 아빠랑 나랑 둘 다 깜짝 놀라 가지고 자기야가 너무 자연스럽고 이렇게 쫀쫀하게 딱 나오는 거예요.
자기야?
근데 그래서 그거를 또 기억에 남아 가지고 그 여름이 아빠도 기억에 남고 나도 기억에 남았던 거지. 그래 가지고 나와서 이제 집에 들어가면서 얘기를 하는데 여름이가 그걸 딱 듣고는 "그래? 그럼 자기야 해줄까?" 그러면서 막 옆에서 요즘에 쟤 그래서 심심찮게 아빠한테 "자기야.
<laughs>
뭐 같이 하자 자기야." 막 이렇게 부르거든요. 엄마도 좀 그렇게 부르라고 막 이러면서. 그 뭐지? 그 호칭이 저렇게 오랫동안 그 쫀쫀하게 갈 수 있다는 게 참 궁금함을 자아낸다. 부럽기도 하고 그런 생각이.
음. 뭐라 이참에 질문. 상대방한테 하는 호칭.
저는 잘 안 불러요, 그래서. <laughs>
연애할 때.
오빠지, 오빠. 응.
아, 오빠시구나.
지금 갑자기 또 오빠라고 하기에는 까끌까끌할 수 있으니.
어.
<laughs>
<laughs> 좀 이제는 아이고 이거 사 이거지. <laughs> 오빠는 무슨.
<laughs>
그래도 지금 뭐 누군가는 호명사회라 그러잖아. 이름을 하나 불리는 이름은 무슨 이름으로 불려요?
나?
반려인으로부터.
제가 저는 뭐 여보라고 많이 해요.
음.
그래서 저도 여보로 좀 애써 볼까.
여보.
음.
여보로.
여보로 해 볼까.
음. 서로 <laughs>
여보도 힘들어 아직은. 근데 여보로 좀 애써 볼까. <laughs>
윤지님은?
저희는 이제 한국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게 더 쉬웠을 수도 있어요. 저희 베이비,
그래.
그대로 그대로
베이비, 베이비, 예, 베이비 이거고 아니면 베이비야 이러고 아니면 파트릭을 이제 제가 맨날 파찌야, <laughs>
호명사에 아 베이비? 자기야네 뭐. 예.
아, 파티야.
파찌야, 파찌야, 파찌, 콩지 파찌 하는 것처럼 파찌야 이러고 윤지 파찌 이런 것처럼 파찌야.
파티. 꽁지 파티? 어.
네, 파트릭은 윤지야 이래요.
고
윤지야, 윤지야.
그렇게 부르는구만요.
언니는?
언니는요?
저는 미카.
아.
세례명 미카. 저는 빈첸시오라고 부르는데 며칠 전부터 제가 SNS에 원래는 제 SNS 계정에 남편 얼굴을 안 올리거든. 제 얼굴도 잘 안 올리다가 최근에는 그래 어차피 많이 보지도 않는 내 계정인데 굳이 괜히 민망해서 안 올릴 이유 있을까? 내 일기장처럼 내가 한 번씩 들여다보면서 좋아라 하는 공간인데 싶어가지고 올리기 시작했어. 근데 이제 그거 올리면서 해시태그를 달면서 이름을 하나 달아주면 좋겠다. 저는 원래 꼼이니까 꼼. 그 이름이 참 좋더라고요. 어느 순간에 SNS 시작하면서 그냥 꼼주부라는 거를 내가 우연히 그냥 갑자기 머리에 들어와서 정한 이름인데 하면 할수록 그 꼼이라는 말이 주는 게 나한테 좀 많은 풍부한 의미를 가지게끔 만들더라고. 그게 빈첸시오라는 게 가난한 자들을 위한 성인이거든요. 빈이잖아, 빈. 가난할 빈. <laughs>
그래서 빈이라고 불러?
빈이라고 불러.
어,
예쁘다. 근데, 예쁜데? 빈이.
빈.
원빈인데, 원빈?
원빈은 아니고 빈.
그러니까 우리는 또 원빈이랑 연결시키려.
저스트 빈. <laughs>
현빈, 원빈. 한국의 3대 있다는
어,
현빈도 아니요. <laughs> 원빈도 아니요.
<laughs> 김우빈.
그냥 빈.
<laughs>
<laughs> 우빈도 아니요. 이거 부르면서도 느낌이 나쁘지 않고 그 이름을 떠올리면서 생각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그대들도 한번 이름을 지어봄이 어떨지 제안합니다. 사진 찍고 어여 가시오. <laughs>
<laughs>
자, 1, 2, 3. 아이고.
이 책 마지막은 이제 각자 읽어요, 언니?
아니, 그 다음 한 번 더 해요.
한 번 더 하는 거죠? 예.
지난주에 이제 그거 해서.
네, 네, 네.
그리고 벼룩이님은 아무래도 6월달은 힘들 것 같다고 중간 하차하셨어요.
<laughs>
일이 많대. 다음 주에 우리 만나서 마무리합시다. 4 읽고 5 같이, 5도 분량 보고 같이 끝내고 얘기하고 끝낼 수 있도록 제가 분량해서 연락드릴게요.
네.
네. 네.
하루 잘 보내십시오.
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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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der your spell. Baby, I crave your affection. When I stepped in sweet confection. Honey.